기억이 안 납니까? 돼지 껍데기 집에서?
돼지고. 졸라 맛있겠죠? 영수 씨, 남자랑 여자랑 술을 마셨어? 근데 여자가 다음날 필름이 끊겨가지고 그 남자 집에서 남자 옷을 입고 깨어난 거지? 응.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?
여자가 저 어떤 타입인데요?
아, 좀 개된 타입이라고 봐야지.
그럼 남자 양반인데?
왜? 술에 취해서 정신도 없는 여자를 자기 집에 데려다가 옷까지 갈아입혀놨는데?
아이, 그럼 저 술 취한 여자를 길바닥에 두고 가요?
그럼 멀쩡한 옷은 왜 갈아입힌 건데?
안 멀쩡했겠죠. 아니, 저 아까 여자가 약간 개된 타입이라고 했죠.
근데?
아니, 개가 왜 개야? 막 아무데나 볼일 보잖아요.
그만! 아니야, 됐어. 그럴 리가 없어.
모르죠. 술 취하면 무슨 짓을 할지.
아, 됐어. 거기까지!